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9장 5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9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5절부터 7절까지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가라사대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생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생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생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돌림병 재앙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10가지 재앙 가운데 다섯 번째 재앙인 악질 재앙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원래 성경에는 악질이라는 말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고, 오늘날 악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하기가 어려워 악질이라는 것이 특별히 가축에게 있는 돌림병을 이야기합니다. 이 돌림병으로 인해서 포괄적으로 모든 짐승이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어떠한 특정한 바이러스 자체는 일종의 조류면 조류, 또 돼지면 돼지 이런 식으로 감염되는 게 많지, 전체적으로 다 그 살아있는 가축을 죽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애굽 땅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재앙을 내리시는 것 보게 됩니다. 왜 짐승들이 다 이렇게 죽게 되는가? 그것은 바로 이 애굽의 신들의 모습이 대부분 이 가축, 이 짐승의 모습이거나 짐승 머리를 형상화해서 주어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결국 이 돌림병을 통해서, 악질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생축들이 죽임을 당한 것은 애굽 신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이요, 모든 것이 무능하다 하는 것을 만방에 알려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구별하심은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한 구별하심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6절에 보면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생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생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다. 결국 구별된 거죠. 이스라엘의 생축이냐 애굽의 생축이냐.
이 살아있는 짐승, 이 살아있는 짐승이 누구에게 속했느냐가 살고 죽는 문제다. 땅으로 얘기하면 모두가 다 애굽 땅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애굽 땅에 있으나 하나님께 속했느냐 아니면 애굽 신에게 속했느냐 하는 게 결국 그들의 생사의 중심에 있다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이 재앙을 통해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교회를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 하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한 문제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참다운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 속했느냐 하나님 아닌 사탄에 속했느냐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속에 속하면 세상의 원리대로 살아가면 결국 거기에는 죽음밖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 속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거기에서 생명을 보게 됩니다. 이 애굽에서부터 구별된 것, 그래서 하나님 편에 속하게 된 것, 이것을 우리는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것은 결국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다. 하나님께 속하는 것은 거룩에 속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발은 이 땅에 붙이고 살지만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께 속해서 나아갈 때에 우리는 거룩한 길을 걷게 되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구별되는 것이요, 거기에 생명이 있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거룩한 신앙의 길 가운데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또한 이 악질 재앙을 통해서 두 번째 볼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의 심판은 실제적이고 심각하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약속의 신실성과 심판의 실제성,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5절의 시작은 이래요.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가라사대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그랬더니 6절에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이 본문을 번역할 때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이튿날이라는 내일이라는 이 표현을 그저 그냥 장차 이렇게 막연히 올 그런 시간으로 해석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이루심은 우리의 시간표와는 다르지만은 반드시 실제적으로 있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은 이러한 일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지난 18일이죠. 크레이그 그로셸이라는 아주 젊은 목회자가 있는데 이분이 설교 제목이 이거예요. 지옥의 공포라는 설교인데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탄의 거짓말 중 하나는 지옥이 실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다. 오늘날에 굉장히 많습니다. 지옥은 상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가르침이 굉장히 많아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지옥 만들 수 있느냐? 정말 인간적인 마음에 호소하면서 이러한 가르침을 이야기합니다. 지옥 없다, 노골적으로 얘기하지 않아도 지옥에 관한 새로운 해석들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지옥이 장소적 개념으로 성경 안에 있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원문을 들이대고 원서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 상징으로 그저 다 해석을 해가지고 가는데 실제성을 부인하는 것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온건한 사람들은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뭐하지만은 그러나 지옥은 상징적 개념이 강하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학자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옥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옥은 분명히 있고 영벌 가운데 놓여진 사람들 거기에 가서 고통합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영혼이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라고 얘기할 때에 영혼 멸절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자는 구원을 받아서 그 영혼이 하나님과 더불어서 즐거워하면서 살아가지만은 이 영벌에 놓여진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의 심판 가운데 놓이는 것, 그것을 새롭게 해석을 합니다. 그게 바로 영혼 멸절입니다. 영혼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런 영혼들은 가가지고 지옥의 형벌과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없어지는 것 자체가 그게 바로 심판이요 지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타까운 얘기지만 우리가 잘 아는 존 스토트 같은 복음주의 학자들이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가르침입니다. 영혼이 없어지면 그것이 가장 큰 심판 아니냐? 인간적인 생각의 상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곳은 정말 고통스럽고 끝이 나지 않은, 그래서 불과 같은 그러한 심판이 임하는 것을 분명히 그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마음에 믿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심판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면 인간은 죄악 가운데 달려갑니다. 상징으로 놓고 살게 되면 적당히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런 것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길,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튿날이라고 얘기한 건 바로 내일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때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심판하실 때가 곧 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예수님 돌아가신 지 2000여 년 됐는데 안 오지 않는가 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오직 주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늦춰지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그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회개하고 멸망치 않는 겁니다. 10가지 재앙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씩 바라보면서 야, 통쾌하다 하는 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엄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엄격합니다. 우리에게 놓여진 심판, 마지막 심판도 동일합니다. 계시록 20장으로 가면 소위 백보좌 심판이라고 얘기하죠. 하얀 보좌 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보좌 위에서 마지막 심판을 하는 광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11절부터 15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요한 사도가 본 거죠. 계시록 20장 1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 그 흰 보좌를 한자로 얘기하면 백보좌지요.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 피하여 간데 없더라. 그러니까 완전히 다 심판받아 없어지는 상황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여기 죽은 자들은 신자 불신자 모두를 얘기합니다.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다. 그러니까 책이 두 권 있는데 하나는 죽어야 되는 그런 사망의 책이고 또 하나는 다른 책은 생명책이죠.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심판대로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곧 불못이다. 첫 번째 사망은 우리가 개인적인 사망의 죽음이겠죠. 두 번째 사망은 다시 다 일으킴을 받아서 그 다음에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 우리의 신자의 죄악들이 다 용서함을 받지만은, 그러나 마지막에 그리스도께서 그 행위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이 우리의 구원이 취소된다 그 얘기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 구원에 다 들어가요. 그러나 우리의 행위가 마지막에 낱낱이 주 앞에 다시 드러나는 그 상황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 마지막에 이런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죄사함을 입었느니라 하면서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인하여 구원은 받겠으나, 그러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악한 행위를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신자답지 못하고 정말 부끄러운 일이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되어질지 모르지만 스크린과 같이 그대로 우리의 행위가 짧은 시간에 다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행동하는 것, 우리가 살아간 모든 것이 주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심판이 있다는 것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돌림병의 재앙은 하나님의 때의 실제와 어미함심에 대해서 분명히 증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합시다. 그래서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또 동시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갔느냐 하는 것에 대한 평가가 있다라는 것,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마음에 간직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고 주 앞에 경각심 가지며 살아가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